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위드코로나 관련주를 총 4개의 테마로 구성해서 총 4부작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제가 톡방이라든가 공지사항으로 지난 8월 한 말경부터 꾸준히 강조드렸던 위드코로나 관련주들 아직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 라고 계속 최근에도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그거에 따라서 한번 전체적으로 테마주들 한번 싹 둘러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10월 19일이지만 11월 달을 또 준비하면서, 연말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정부 방침들이 슬슬 위드코로나 시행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더 늦기 전에 한번 종목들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테마는 면세점 관련주고요. 총 테마는 4개, 면세, 여행, 항공, 그리고 화장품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고 좋은 내용 있으시면 꼭 참고해 두셨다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11월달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종목 호텔 신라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호텔 신라는 사실은 작년 7월에 저희 VIP방 분들 모시고 처음으로 매수를 시작했던 종목입니다. 그때 당시 섹터를 여러 개로 구성했는데 그 중에 중장기 투자로 가장 적합하다라고 판단돼서 작년 7월 말경이죠. 7월 말경에 7만원 초반대에, 7만원 초반대에 매수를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네, 7만원 초반대에 매수를 시작해서 지금 진행을 했었고요. 시간은 점점 점점 흘러서 상승할 때 상승분 다 지켜보다가 10만원 도달 시에 매도를 다 했습니다. 10만원 도달하고, 사실 10만원 도달한 지점이 오래 되진 않았는데요. 일단 1차 목표가가 네, 10만원, 95,000원이었는데 뭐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10만원 정도에 다 매도를 해서 일단 정리를 한 후에 추후에 이제 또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셔서 추후에 제 타점은 85,000원이 깨지고 나서 한번 고려해 보시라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최근에 8월 말, 좀 최근에 10월 초 두 번의 큰 하락에서 85,000원이 깨져서 일부 분들은 뭐 보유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 좀 미래성이라든가 좀 현재 시점을 한번 더 분석을 해보자면, 일단 뭐 현재 국내 매출은 거의 숙박업, 호텔 사업에 좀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향후 당연히 위드 코로나 재개되고 여행이 재개되면 항공 면세 쪽에서 매출 개선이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올해 매출 기대 실적은 예상치보다 좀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올해보다는 내년 실적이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단기간에 당연히 보시면 안 되고요. 호텔신라는 좀 시총이 상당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보시기보다는 중장기 투자로 좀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면세점이 인천공항은 물론이고 홍콩이랑 창이 중국 쪽에서도 면세점이 있고 특히 제주도에도 면세점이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핫했던 오징어 게임이 해외에서 좀 되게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 이제 <clears throat> 극중에 대사로 나왔던 제주도 관련돼서 외국인들의 구글 검색 지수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9월 중순까지 뭐 100점 만점 기준에 한 17점에서 20점 내외였던 그 검색 지수 점수가 제주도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는 90점대를 상회해서 100점도 기록할 정도로 제주도에 관심이 뜨거워지기 때문에 아마 국내외 여행이 특히 국외에서 이제 국내로 들어오는 여행이 재개된다고 하면 제주도 쪽에 많은 매출 상승이 기대되고 또 그에 따른 제주도에 면세점이 있는 호텔 신라, 신라 면세점이 상당히 기대되는 실적입니다. 이 종목은 현재 뭐 사실상 뭐 주봉상 잠깐 체크를 해보면요. 주봉상 여기 이제 큰 이제 대세 하락이 좀 끝이 나고 좀 추세를 좀 살짝 돌렸죠. 돌린 상태에서 뭐 최근 조정에서도 뭐 큰 하락폭 없이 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현재 상승의 추세에 있다고 좀 보여줄 수 있겠고요. 이전에 큰 하락에서도 이 지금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초록색 진한 선이 300일선입니다. 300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에 또 다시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향후 이 종목의 미래는 좋은 전망이다 라고 일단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호텔신라에 대한 영상이 지금 현재 이제 95,000원을 뚫지는 못하고 지금 다시 살짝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이 종목이 조금 다시금 부각이 될 시점이 되면 이 종목은 또 개별 영상으로 한 번 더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종목은 현대백화점입니다. 현대백화점도 뭐 똑같이 백화점, 면세점 두 가지 테마로 함께 움직이는 종목이고, 특히 서울 시내 면세점 특허 사업자로 지정이 돼서 최근에 5월달, 6월달 뭐 백신 막 도입된다는 이슈가 냈을 때 좀 많이 상승을 했다가 일부 상승폭을 반납을 하고 지금 재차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보면 여기 제가 그어 놓았던 85,000원 좀 저항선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인데 뭐 추세상 큰 조정은 아니기 때문에 뭐 문제는 없다. 호텔 신라와 비교해서 보면 호텔 신라는 300일선을 한번 닫고 다시 이렇게 반등을 성공한 모습이었지만, 현대백화점은 오히려 300일선을 건드리지도 않고 지금 반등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세상으로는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다시 뭐 접종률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백화점 사업뿐만 아니고 시내 면세점 사업도 개선될 것으로 많이 보입니다. 현대백화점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슈에서 뭐 가장 좀 핫하다. 예, 왜냐면 이 반등의 폭이 급격하게 좀 많이 올라왔죠. 네, 반등의 폭이 기타 종목에 비해 많이 이렇게 급격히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종목을 살펴볼 텐데요. 세 번째 종목은 신세계. 네, 신세계로 보겠습니다. 현대백화점과 동일하게 백화점, 면세점, 그리고 할인마트까지 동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또한 5월달, 5월 말경에 강하게 상승 이후에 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앞서서 또 본 현대백화점하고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300일선을 살짝 깼지만 바로 복귀를 해주는 모습으로 다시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뭐 다시 300일선 지지 테스트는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하단 부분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작년 3월 코로나 저점 이슈 이후부터 꾸준하게 저평가 받았다가 이 하단 박스를 한 단계 올리는 모습 보이면서 박스를 지금 계속해서 올리고 있죠. 그대로 올려보면 자, 한 박스 더 올리고 또 박스를 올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지금 박스가 하단 최하단 박스 안에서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조정폭에서 한 박스 반 정도 조정을 받았죠. 뭐 박스 기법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책이나 뭐 주식 관련 영상들에서 많이들 보실 수 있겠죠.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 특히 많이 사용되긴 하는데 지금 뭐 박스를 좀 한 박스 넘게 조정이 받았지만 두 박스까지 내려오지 않고 지금 재차 반등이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조금 더 집중해서 볼 만한 모습은 자, 이전 저점 24만 4천원, 25만원 여기 지지선을 일단 살짝 깬 상태에서 뭐 바로 반등이 나왔지만 사실상 8월달 조정보다 지금 체감상 저희 10월 초 조정이 더 깊었죠. 하지만 이때는 저점을 더 낮추지 않은 상태에서 오히려 25만원을 여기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반등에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향후 기대감은 여전히 좀 남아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대형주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호텔신라, 현대백화점, 그리고 지금 설명드리는 신세계까지는 단기적으로 막 이렇게 금액이 확 올라간다거나 종목이 급상승하는 그런 패턴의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고려해 두시고 매수 타점을 잡으시고 또 매도까지 잘 분할로 대응을 하신다면 일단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약간 중소형주 쪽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종목은요, 네, 토니모리입니다. 토니모리는 왜 면세 관련 테마냐면 SM 면세점 지분을 보유 중에 있고 화장품과 면세점 쪽으로 양쪽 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위드코로나 관련 이슈에서 한참 항상 뭐 빼놓을 수는 없는 주고요. 가볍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움직입니다. 이 종목 또한 위에 앞서서 보여드렸던 대형주의 약간 후발주 성향으로 6월 초, 5월 말 6월 초에 강한 상승을 보이고 또 그에 따라 상승폭의 반납도 큽니다. 최근에 <laughs> 제가 영상 찍었던, 어제 또 찍었던 뭐 DPC의 하락폭과도 상당히 비슷하네요. 그죠? 하지만 지금 현재 하단 부분에서의 반등이 좀 나오는 부분은 제가 차트를 길게 보여드렸죠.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작년 코로나 3월 역대 최저점 기간이고, 오히려 그거랑 거의 동일하게 현재 저점에서 뭐 빠르게 반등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서서 영상 초장기에 설명드렸던 아직은 출발하지 않은, 아직은 늦지 않은 종목들 중 하나가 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 종목이 현재 낙폭 구간이 많이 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뭐 저점을 잡아간다거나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은 없습니다. 뭐 장기 추세로 보아도 지금 상단에서 하단까지 지금 아직 좀 많이 종목이 추세를 돌렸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지금 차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최근 부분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그동안 미미했던 거래량이 살짝 올라오는 이 부분은 조금 좋은 징조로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좀 보시고 하실 때는 현재로서는 뭐 메리트 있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이 되실 수 있겠지만 한 번 더 체크해 보면서 접근하는 방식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뭐 큰 상승은 없을 수는 있지만 일단 그리고 작년 3월에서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왔던 이런 흐름까지는 아직 안 나올 수는 있지만 가벼운 종목이라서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네, JST나입니다. 뭐 귀금속 관련이죠. JST나는 일단 뭐 미국하고 중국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세계 주요 공항에 뭐 브랜드로 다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특히 뭐 중국 쪽에 상하이나 뭐 베이징 같은 중국 대도시에도 그쪽에 있는 백화점에도 입점한 좀 세계적 브랜드입니다. 네임밸류에 못지않게 좀 주식은 <laughs> 많이 좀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먼저 인도네시아를 말씀드린 경우에는 인도네시아는 인구도 한 2.7억에 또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대형 시장이죠. 그리고 또 전 세계적으로 해외여행을 가장 많이 가는 국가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항에 입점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중국 대도시에도 백화점 브랜드에도 입점되어 있다는 점은 향후 매출 기대에 좀 많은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또 뭐 위드 코로나 발표하고 이렇게 하면서 또 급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뭐 최근에 하락폭이 깊고 특히 작년 3월에서 이전에 봤던 토니모리와는 좀 다르게 하단권에서 반등은 빠르게 이어졌지만 다시 시세를 반납하면서 긴 기간의 장기적 횡보를 띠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올해 봄 들어서 다시금 이렇게 좀 상승 추세로 좀 돌려나가고 있는데요. 주봉을 잠깐 살펴보면 주봉에서도 역시 큰 하락 이후에 기간 조정을 거치고 약간 고개를 좀 드는 모습이죠. 거래량도 상당히 터졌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한번 살펴봤을 때 최근에 이슈랑 같이 보면 좀 보시기 편할 텐데요. 최근에 이슈 뭐 간략하게 하나 설명드리면 이 종목은 전 대표이사죠. 전 대표이사가 주식 내부 정보 거래로 인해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데 최근 2심에서도 무죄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악재가 좀 해소되고 있는 추세로 보인다 라고 판단한 시장의 반응인 것 같고요. 최근 뭐 급락 구간 여기 8월 말 구간에서는 뭐 기준선 121선 살짝 이탈하였지만 빠른 반등으로 최근 10월 조정은 뭐 거의 피해가는 단계. 이게 시장의 조정과는 다르게 이 상승분에 대한 뭐 건전한 조정 정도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 금일 오늘 이 5,000원 선을 저항을 맞고 일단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이 종목을 뭐 지금 바로 잡아서 날아간다 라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제가 여기 지지저항선 그어놓은 걸 보시면 다 이전에 큰 시세에서 내려오면서 보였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큰 하락에서 지금 상승 국면으로 올라가는 추세다. 그래서 현재 이전에 여기 지금 지지선 받고 싸움이 많았던 구간에서의 저항은 상당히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변화도 민감하고 이 종목은 특히 중국 관련 이슈로 한 번 더 좀 민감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내부의 악재 그리고 국외, 그러니까 외부, 회사 외부, 국외 이슈나 악재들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매수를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만약에 좀 매수를 하게 된다 그러면 한 번 더 4,000원 초반대 혹은 4,000원이 깨지는 그림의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좀 예상을 해보고요. 그 그림에서 한번 1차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매수를 하게 된다면 향후 이 상승 흐름 이어갈 때 큰 수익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제가 이 상단에는 좀 저항선을 많이 그어놓진 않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가 많이 좀 이렇게 정체되어 있고 고점에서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이런 구간들에서 항상 저항대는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종목만 더 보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종목은 자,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글로벌 텍스프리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단 외국인 대상으로 환급 창구를 운영하고 있고, 당연히 이제 국외에서 국내로 들어오는 외국인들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 맞물려서 국내 여행에 좀 규제가 풀리고, 그러니까 국내 여행이 해외에서 국내로 유입되는 여행에 규제가 좀 풀린다고 하면 이 사업에 대한 좀 뭐 기대감이 더 높아질 수 있겠죠. 뭐 이것도 똑같이 올해 6월, 5월 말 6월 초에 5월, 6월에 이제 강한 상승 보였다가 시세를 어느 정도 다 반납을 했습니다. 이전 박스권에서 최하단까지 반납을 한 상태에서 오히려 이 종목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이에스티나 같이 10월 조정 크게 안 거쳤고 현재 뭐 강한 흐름으로 이어는 가고 있는데요. 이것도 앞서 말하다시피 이전 매물대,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 있던 이쪽 매물대, 그 이전 매물대에서 이제 상단을 돌파하는 저항을 지금 계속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종목 또한 주봉으로 잠깐 보시면 오히려 코로나 이후에 이 저평가 구간, 약간 횡보 구간에서의 거래량보다는 최근에 상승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를 다시금 끌어올리는 모습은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이 종목이 움직일 때가 됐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하지만 이렇게 상단 부근에서 따라가는 매매하면 상당히 골아파질 수 있다는 점, 이런 상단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면 그 다음 재차 상승이나 본전까지 오려면 자, 6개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끝나니까 5개월에서 6개월, 뭐 상승부분에서 다시 상승부분에서 쫓아가는 흐름에서 또 지금 하게 된다면 지금 6월 초니까요. 6, 7, 8, 9, 지금 10, 10월 달 아직도 뭐 4,000원 돌파를 못했죠. 이렇게 한번 시세를 분출할 때는 강하게 분출하지만 지금 고점 단계에서 종목을 좀 섣부르게 좀 매수를 하신다면 최소 반년 이상은 또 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국내 정부 좀 정책적인 이슈로 이제 위드 코로나가 확 당겨지는 것처럼 느끼지만 막상 또 시작이 되고 또 시행이 된다라고 발표가 난 뉴스가 난 이후에는 시장에서는 또 재료 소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시행과 동시에 뭐 여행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한 번에 풀리는 게 아니고 점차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이 종목들, 방금 설명드린 이런 종목들은 실질적인 매출 기대감이라든가 실적 개선 이슈는 다 거의 다 내년을 향한 기대감일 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으로 보실 때 뭐 단기 적인 매매 작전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중장기적으로 좀 길게 보시면 이런 뭐 횡보 기간이라든가 하락 기간에서 힘든 시간 좀 많이 덜어내시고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제가 지금 앞서 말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오늘 이렇게 종목을 한번 분석해 드리는 거는 향후 있을, 최근에 이제 앞으로 있을 뉴스에 대해서만 일단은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위드 코로나 오늘 첫 번째 시간이고요. 1부는 면세점 테마로 마쳤습니다. 제가 뭐 하루에 하나씩 앞서 말씀드린 4개의 큰 테마를 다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통해서 또 많은 정보들 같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톡방 지금 현재 잠겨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잠겨 있는 영상이지만, 아니 죄송합니다. 잠겨 있는 그 오픈톡방이지만 뭐 광고나 이런 이슈로 인해서 제가 좀 잠가놨습니다. 어차피 좀 관심 있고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위주로 좀 모시고 싶어서 제가 1대1 문의창만 지금 링크로 걸어놨습니다. 문의 주시면 저희 오픈톡방 주소하고 네, 비밀번호 안내해 드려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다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2부는 코로나 테마 항공주 위주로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